네, 다들 화면 잘 보이시죠? 오늘 저의 제품 설명은 애터미 슬림바디 쉐이크 4종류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애터미 슬림바디 쉐이크는 2020년 6월에 업그레이드 되어서 2.0으로 4가지 맛으로 다시 리뉴얼이 출시되었죠. 쉐이크 맛도 성분, 영양도 리뉴얼돼서 출시된 만큼 기존 쉐이크에 비해서 맛도 좋아지고 단백질 쉐이크로 체중 조절용 조제식품입니다. 애터미 슬림바디 쉐이크 제품 설명에 앞서서 물론 다이어트 전용 제품은 아니지만 과연 다이어트에는 어떤 다이어트가 있었는지 시대별 유행된 다이어트와 종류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알고 가실 수 있도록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다이어트도 있었구나 하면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이어트 참 종류도 다양하고 시대별로 참 무모한 다이어트도 많은 것 같아요. 1930년대에는 흡연 다이어트가 유행했다고 합니다. 소위 잘나가는 여성분들은 모두 담배를 피울 정도로 흡연 다이어트가 유행이었는데 여러 가지 부작용이나 건강에 대한 인식이 부족할 때라 흡연 다이어트가 유행했던 것으로 추측됩니다. 1960년대부터 2000년대까지 유행하던 다이어트가 다양하게 참 많았는데 60년대에는 저칼로리 식품 채식, 그 다음에 70년대에는 토하는 약을 먹는 다이어트, 토하는 약을 먹는 다이어트는 얼마 지나지 않아서 물론 판매가 금지되었고요. 80년대에는 식이요법 다이어트, 90년대에는 저탄수화물 다이어트, 2000년대에 들어서 애킨스 다이어트가 활발하게 시작되었습니다. 황제 다이어트라고 불리는 이 다이어트는 탄수화물을 줄이고 단백질을 늘리는 식이요법인데, 이 다이어트를 만들어낸 애킨스란 사람이 탄수화물이 비만을 유발하는 주 요인이라고 지목했다고 합니다. 다이어트도 참 종류도 다양하죠. 생식 다이어트, 알카리성, 혈액형 다이어트, 늑대인간 다이어트, 잠자는 다이어트, 다섯 입만 먹는 다이어트, 이름 그대로 참 신기하고 참 많은 종류가 있습니다.
최근에는 어떤 다이어트들이 유행할까요? 의료의 힘을 빌리는 다이어트도 많아졌지만 유행하는 다이어트는 여러가지 꾸준한 운동과 적당한 식단 관리를 통해서 굶지 않으면서 건강한 다이어트를 하는 것이 오랫동안 그리고 또 최근에 또 많은 유행이라고 합니다. 바로 오늘 제가 설명드릴 제품은 이름 때문에 다이어트 제품이라고 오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바로 체중 조절용 식품으로 애터미에서 출시된 슬림바디 쉐이크 제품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겁니다. 적당한 섭취 조절로 인해서 체중 조절할 수 있는 식품이죠. 섭취 방법도 굉장히 간단한데요. 지금 체형의 유지가 필요하시면 3끼 중 슬림바디 1끼, 일반식 2끼 드시면 되고, 증량이 필요하시면 또 끼니 후에 간식처럼 슬림바디를 2끼를 또 드시는 제품입니다. 가장 중요한 감량을 원하시면 슬림바디 2끼, 일반식 1끼를 드시면 되는데, 다이어트를 원하시면 아침 저녁 2끼를 신약 식사 대신 슬림바디를 드시면 예쁜 바디라인을 만드실 수 있는 이 제품. 애터미 슬림바디 쉐이크는 통곡물 현미 첨가한 그레인과 단호박, 보송 녹차 가루와 분유를 첨가한 그린티 새싹, 카카오 맛과 비슷한 카카오 캐롭의 4가지 맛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더 건강하고 더 슬림하고 더 맛있게 새롭게 애터미 슬림바디 쉐이크 2.0으로 출시가 된 제품이죠. 기존 55g에서 60g으로 용량이 더 많아졌고 단백질 함량이 20% 추가 중량이 되었습니다. 기존 제품보다 더 든든한 한 끼를 식사가 제공된 것이죠. 단백질 품질도 업그레이드되어서 글로벌 제조사 듀폰사의 명품 단백질 원료를 사용했습니다. 또한 가벼운 파우치 타입으로 변경되면서 절약된 금액만큼 내용물과 가격에 더 충실하게 리뉴얼이 된 거죠. 단순히 포만감을 드리기 위한 제품이 아니라 영양성분을 밸런스 있게 구성을 해주었습니다. 여러가지 필수 영양소, 단백질, 비타민, 미네랄뿐만 아니라 현대인의 필수 영양소라고 불리는 식이섬유까지 한 포로 든든하게 챙겨 드실 수 있게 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영양소 부족에서 오는 다양한 부작용을 최소화시켜 보실 수 있습니다. 특히 일일 권장량 기준인 식이섬유 12% 그리고 18가지 비타민과 미네랄은 무려 33% 이상을 채워보실 수가 있고, 애터미 슬림바디 쉐이크는 아무래도 단백질 쉐이크이기 때문에 단백질 함량이 일일 권장량의 40%로 채워 드실 수 있습니다.
이 한 포의 단백질 함량이 22g으로 굉장히 고함량으로 더욱더 든든한 한 끼 식사 제공을 해주는데요. 일반적으로 단백질은 우리 몸의 수분 다음으로 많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특히 25세 이후로는 단백질이 부족해지기 때문에 식품으로 보충을 해주셔야 한다고 합니다. 통상적으로 몸무게 1kg당 약 1g 단백질이 필요한데, 예를 들어 내 몸무게가 60kg라면 매일매일 60g의 단백질을 보충해 주셔야 한다는 거죠. 단백질 60g을 섭취하시려면 보통 계란 7, 8개, 돼지고기 170g에서 570g, 우유 2에서 3리터, 아니면 슬림바디 쉐이크 3포를 드셔야 한다는 이야기인 겁니다. 감량을 위해서 꾸준히 운동하시죠? 운동 후에는 단백질이 더 많이 손실되는데요. 근육을 보충하기 위해서도 단백질을 필수적으로 챙겨 드셔야 됩니다. 애터미는 원료는 최고급으로 또 사용하죠. 바로 단백질도 세계적인 원료 제조기업인 듀폰사의 프리미엄 단백질 원료로 사용해서 단백질 품질을 업그레이드 했습니다. 애터미 슬림바디 쉐이크 2.0이 도와주는 고함량의 고품질 단백질을 섭취하실 수 있는 거죠. 이제 제품 좋은 건 너무 잘 아시겠죠? 가장 중요한 맛을 좀 설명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 캐럽은 100% 네덜란드산 카카오 분말과 100% 페루산 카카오 닙스를 함유했습니다. 고소하고 부드러운 맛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카카오 닙스의 씁쓸한 끝맛이 앞에 남았던 잔여물에 남아서 확 잡아주기 때문에 더 건강하게 간식처럼 섭취하실 수 있는 제품이 바로 카카오 캐롭입니다. 그린티 새싹은 그 녹차의 씁쓸한 맛보다는 보송 녹차의 산뜻한 향이 담겨져 있기 때문에 훨씬 더 편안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탈지분유 첨가로 고소하고 부드러운 그린티 라떼의 맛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그레인은 각종 곡물 및 통역미를 통째로 첨가한 제품으로 씹는 재미까지 좀 더 해서 훨씬 더 고품질 식사를 하는 느낌을 받아보실 수 있는데요. 또 단호박 같은 경우는 착향료가 아니라 단호박 분말 또는 농축 분말을 넣었기 때문에 훨씬 더 단호박의 맛을 풍부하게 느끼실 수 있는데, 단호박뿐만 아니라 옥수수수염, 팥 율무를 부원료로 첨가해서 붓기 완화까지 도움드릴 수 있는 제품입니다. 초반에도 말씀드렸듯이 애터미 슬림바디 쉐이크는 유지를 위해서는 꼭 세끼 중 체중을 유지하신다고 하면은 아침에 슬림바디 한 끼, 점심 저녁은 일반식으로 두 끼 드시면 되고, 증량을 원하시면 일반식 3끼 드시고 간식처럼 슬림바디 두 끼를 드시면 됩니다.
가장 중요한 다이어트 감량을 원하시면 아침, 저녁 두 끼를 슬림바디로 전부 드시고 점심은 일반식으로 한 끼 드시면 되는 거죠. 매우 간단하죠. 조금 빠른 감량을 좀 원하신다고 하시면 아침에 운동하시고 슬림바디 한 끼, 점심은 단백질 조절 식단 하시고 저녁에도 운동하시고 슬림바디 한 끼 드시면 슬림한 몸매를 단기간에 만드실 수 있습니다. 섭취 방법은 텀블러에 물 약 200ml 넣어주시고 쉐이크 한 포 넣으시고 잘 흔들어서 섞으신 후 섭취하시면 됩니다. 친환경 소재로 680ml 대용량 애터미 슬림바디 텀블러와 대한민국 강원도 고성에서 만들어지는 청정한 해양 심층수를 같이 드시는 것을 권장해 드립니다. 가격은 텀블러는 7,500원, 해양 심층수는 20개에 12,800원으로 가격 대비 가성비가 정말 좋은 제품이죠.
선수들
슬림바디 쉐이크 가격은요, 네 가지 다 39,800원으로 60g 15개로 PB는 2만 PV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애터미에서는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주고 혈중 콜레스테롤의 개선에 도움을 주는 보이차도 회원가에 25,000원에 판매하고 있고, 언제 어디서나 맛있게 즐기는 다이어트 젤리 슬림바디 풋 사과 애플캐논도 23,000원에 판매하고 있으니 다이어트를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애터미에서 슬림바디 제품은 꼭 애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그 다이어트 제품 전용 제품은 아니지만 건강에 도움을 주고 우리 일상생활에 또 체중 감량도 할 수 있고 증량도 할 수 있는 쉐이크에 대해서 설명드렸고요. 그리고 또 보이차와 또 우리 그 텀블러와 또 심층수 같이 드시면 좋은 효과를 보실 수 있도록 부분에 대해서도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저의 금일 제품 설명은 여기까지입니다. 잘 들으셔서 감사드립니다.